안녕하세요. 타력초인입니다. 다음 이야기는 거짓이 없음을 밝힙니다. 그러나 단순한 꿈 이야기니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마음에 둘 사람은 마음에 두고 참고하길 바랍니다. 대한민국 18대 대통령 박근혜가 대통령이 된 당일날 저는 이상한 꿈을 꾸었습니다. 그것은 박근혜 대통령이 스위스를 방문하는 것이었습니다. 외교 행량에다 엄청난 돈을 옮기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금액은 정확히 4천억이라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꿈에서 보고 들은 대로 나중에 박근혜 대통령은 실질적으로 국가 대통령이 없는 스위스를 방문하는 것을 보고 여러 생각이 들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갑자기 죽었기에 스위스에 묶여있는 아버지의 정치자금을 박근혜가 찾았다고 생각했습니다. 무슬림이 가장 중요시하는 장소는 사우디아라비아의 메카입니다. 무슬림은 전세계 어디에 머물든 메카를 향해 절합니다. 메카 성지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검은 돌입니다. 여기서 질문이 있습니다. 블랙록의 자산은 일경 7천조입니다. 참고로 대한민국 정부의 1년 예산은 680조입니다. 삼성전자 시총은 490조입니다. 블랙록의 자산은 일경 7천조입니다. 삼성전자의 시총 490조는 이재용 것이 아닙니다. 이재용은 삼성전자 주식 10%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삼성전자 주식 50%는 외국인이 가지고 있고 국민연금이 7% 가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1년에 100조 벌면 50조는 외국인이 가져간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시작해봅시다. 미국 투자회사 블랙록이 굴리는 돈은 일경 7천조입니다. 블랙록의 돈은 누구의 것일까요? 정답은 블랙스톤의 돈입니다. 블랙스톤은 사우디아라비아와 전세계 무슬림의 핵심 포인트인 메카의 검은 돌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가 석유를 판매해서 돈을 벌면 그 돈을 빈살만이 굴리지 않습니다. 형식상 사우디 국부펀드를 통해 굴린다고 합니다. 그러나 비밀 초인만이 알 수 있는 비밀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우디 정부가 아닌 사우디 왕가는 블랙스톤이라는 투자회사에게 맡겨 굴리게 했습니다. 사우디는 왕정국가입니다. 문제는 블랙스톤이라는 회사 이름이 너무 뻔한 것입니다. 뭐가 너무 뻔하냐? 사람들은 블랙스톤의 자금이 사우디 왕가의 것이라는 것이 쉽게 알려지기 때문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 메카의 검은 돌과 그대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사 이름을 검은 바위 즉 블랙록으로 바꾼 것입니다. 전 세계에는 메카를 상징하는 다시 말해 메카의 성전을 상징하는 건축물들이 있습니다. 빈살만을 포함해 모든 무슬림의 정신적 고향은 메카의 검은 돌입니다. 사진 보세요. 빈살만 왕이 검은 돌을 만지는 사진입니다. 블랙록의 자금이 전 세계를 쥐락펴락합니다. 암호화폐 세상도 블랙록 아니 빈살만의 자금이 쥐락펴락합니다. 자산운용사 뱅가드의 자산은 일경 4천조입니다. 피델리티는 일경입니다.
이 회사들의 자산도 사우디 왕가의 지분이 50%입니다. XRP를 매집하는 전세계 자산운용사가 블랙록입니다. 기억하시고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전세계는 유튜브 이전과 이후로 나눠집니다. 전세계는 암호화폐 이전과 이후로 나눠집니다. 지혜로운 자는 이 말뜻을 이해하리라 믿으며 오늘 이만 줄입니다. 감사합니다.